네, 안녕하십니까. AP투자연구소 문태민 전략팀장입니다. 오늘 보실 종목은 인터파크가 되겠고요. 코드번호는 035080이 되겠습니다. 현재 시각은 2021년 7월 14일 오후 2시 25분이 지나가고 있겠습니다. 우선 방송 드리기 전에 앞서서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알려드리겠고요. 해당 종목은 지속적인 브리핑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 개인적인 주관이 담겨있기 때문에 투자하시는데 참고사항으로만 좀 활용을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인터파크 매각 소식에 주가 상승세 이어져 인터파크 주가 14.5% 상승, 이틀 연속 주가 상승. 그래서 국내 최초 인터넷 쇼핑몰 인터파크가 인수합병 시장에 매물로 나오자 주가가 치솟고 있다. 그래서 14일 오전 10시 기준 인터파크 주가는 전 거래일보다 14.5% 상승한 7,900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, 일단 IB업계에 따르면 인터파크 최대 주주인 이기영 대표와 특수관계인은 최근 NH투자증권을 매각 자문사로 선정해서 인수 후보를 물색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. 그래서 이 대표와 특수관계인은 회사 지분 28.4%를 보유해 경영권을 확보하고 있고, 코로나19 장기화로 이커머스 시장 판도가 급변하고 실적이 악화되자 더 이상 성장이 힘들다고 판단한 것으로 알려졌고, 인터파크는 공영 티켓 예매 분야에서 시장 점유율 70%를 차지하고 있고, 지난해 코로나19로 공연 시장이 침체되자 인터파크도 112억 원의 영업손실을 기록하며 적자 전환했고, 올 1분기에도 61억 원의 적자를 기록했다. 그래서 인터파크는 지난 1999년 코스닥 상장에 성공했으며 14일 기준 시가총액은 6,243억 원 수준이고, 업계에서는 경영권 프리미엄 등을 포함한 매각가가 1,600억 원 안팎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. 1,600억 원이면은 뭐 시가총액에 비해서는 굉장히 작은 금액이지만 그래도 지금 매출이 굉장히 좀 안 좋은 부분이 있다 보니까 좋은 회사로 좀 매각이 됐으면 좋겠어요. 일단은 분기보고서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유동자산이 굉장히 줄어들었고, 연결재무제표를 한번 보면 이제 매출액도 좀 감소를 했고요. 영업이익은 역시 적자, 분기 순이익 또한 적자를 봤죠, 작년보다. 그래서 매각하는데 어쨌든 매각 이슈는 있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좀 더 좋은 회사가 좀 매각을 했으면 좋겠고, 일단 인터파크가 바닥권이었다가 지금 좀 크게 올라가긴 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지금 월봉상으로 봤을 때 9,100원 부근 뚫어주면 얘는 10,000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. 근데 일단은 이 추후에 뭐가 발생해야 되냐면 어디 회사로 매각이 되냐, 매각하는 회사가 어디냐, 이게 가장 큰 관건인데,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욕심이 날 것 같긴 해요. 왜냐면 이게 인터파크가 경기회복 수혜주죠. 경기회복.
경기회복 수혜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이 경기회복이 된다면은 인터파크 주가는 크게 지금 여기서도 작년 2월달, 2014년 2월달만 해도 14,950원이라는 최고점을 찍었는데 이 주가가 그동안에 많이 빠졌다가 지금 다시 우상향 패턴으로 월봉상은 박스권 안에서 계속 우상향 패턴이에요. 왜냐면 경기가 회복될 것을 어쨌든 간에 계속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. 그 주봉상으로 한번 봤을 때도 일단은 주가가 뭐 크게 오른 부분이 아니에요. 근데 여기에 아마 차익 매물이 많다 보니까 주가가 쉽게는 못 오를 것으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다. 근데 주봉상으로는 MACD 보조지표 영수치 위에서 골든 크로스하고 데드 크로스가 움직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어쨌든 간에 이런 부분에 대한 이슈를 좀 봐야 될 것 같다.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일봉을 한번 볼게요. 일봉상으로도 지금 주가가 크게 오른 건 아니라고 봐요. 일단 7,300원. 이 7,300원 아래로 빠지지 않으면 일단은 지속적으로 보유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, 6,600원 여기 지금 저항선 부근대고요. 여기 부분하고 이제 7,300원 부분은 추가 매수. 떨어진다면은 그냥 바겐세일이다 생각하고 지금 거래량이 터져줬기 때문에 좀 추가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종목별 매매 동향 보시면 일단 인터파크 보시면 개인, 외국인, 기관계가 한 달 동향 사이에 다 매도세가 아니고 매수로 순매수량이 다 플러스죠. 그래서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는 모습이 있어서 주가가 크게 뭔가 하락 흐름이나 이런 부분으로 빠지진 않을 것 같아요. 다만 이제 매각사가 정해지면 재료 소멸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은 받게 되겠다. 그리고 5,900원 아래는 손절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게 만약에 일단 7,500원 부분 지켜주면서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한다면 기술적인 반등이 한 번 더 나오는데, 이렇게 하락 흐름으로 재료 소멸로 인해서 역배열 형태로 떨어진다고 하면 어느 정도 비중 축소는 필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전체적으로 좀 정리하시면 일단은 7,300원 아래로 빠지자면 지속적으로 보유하시고, 6,000원 아래로 빠지면은 그냥 비중 축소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사이는 그냥 추가 매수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앞으로도 인터파크 지속적으로 관심 있게 방송 드릴 거고요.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면 질문 통해서 다음날 방송 때 다시 한번 피드백 드리도록 할게요. 어쨌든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방송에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그리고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세요. 검색하시면 AP투자연구소 나오죠. 여기 클릭하셔서 이제 들어가시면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있어요. 2021년 무료 추천 종목. 그래서 어제 거 화요일날 7월 13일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소장님이 장 시작 전에 7시에서 8시 사이에 저희는 항상 외국 증시를 많이 따라가기 때문에 다우지수나 나스닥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나타내 주시고 계시고요. 뭐 이런 내용들도 디테일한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 이 부분들 한 번씩 참고하시고, 그리고 오늘도 이제 종목이 나갔어요. 항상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나가시거든요. 그래서 조일 알미늄 그리고 9시 1분 알티캐스트 이렇게 나가서 이제 조일 알미늄 1190원으로 목표가 달성했죠. 그래서 수익률이 보시면 이렇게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이렇게 계속 이제 브리핑 해주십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수익률이 이제 한 5%에서 7% 정도 이렇게 난 상황이고요. 이런 식으로 좀 단기적으로 좀 수익을 보시고 싶으신 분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기존에 많이 물려 계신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좀 내가 테스트한다 생각하시고 좀 매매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, 여기 그리고 테마주 검색기 클릭하시면 저희 테마주 뭐 예를 들어서 반도체, 방산, 건설 관련주, 뭐 제약바이오주 등등등 이렇게 테마를 검색하시면 이런 식으로 종목이 나와요. 종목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 어떤 사업을 영위하는지 대략적으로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PC 버전, 안드로이드, 아이폰 이렇게 무료로 다 다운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한 번씩 이제 테마주 검색기 다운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